자, 나비 네 번째 공격은 투의 골라벌. 열두 시에 화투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분노 투명, 해골, 박쥐, 박쥐, 박쥐. 뭐야, 몇 개나 잡는 거야? 야, 센터 쪽 다 잡겠다는 거네. 자, 클랜성 날라갔고, 임페 석궁 왼쪽 거 날라갔고, 투명 또 가려서 오른쪽 임페랑 모놀리스까지 날라갔는데 오른쪽에 있는 석궁은 안 날라갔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은 이게 지금 다 잡은 거야. 대박이네. 그리고 아처퀸, 얼음화살, 골렘 한 마리 넣어줍니다. 네 개로 짜갈라지는 골렘이죠, 이제. 만렙 골렘은. 그리고 바바킹 헤드헌터 넣어가지고 바바킹으로 하여금 홀을 잡으러 가는 것 같습니다. 자이언트 몸빵에 얼골도 넣어주고, 아! 저 점핑 트랩 때문에 자이언트를 먼저 넣어준 것 같은데 얼골이 날아가 버렸어. 그리고 얼골 한 마리 더 있네요. 그리고 퀸 스킬 그냥 눌렀습니다. 얼음화살이라서 빨리 안 쓰면 죽을 수도 있거든. 그리고 로챔도 넣어주고 바바킹 스킬 써서 바로 홀 타겟팅, 홀 잡을 수 있고, 로얄 챔피언은 신속마법의 로얄 보석. 아까 어떤 분이 가쿠는 신속마법의 로얄 보석 쓰던데요 했는데 신속마법의 로얄 보석을 써가지고 자, 엄청난 공격 빠르기를 뭐, 어, 어, 보여줍니다. 일단은 뭐 리코셰까지는 못 잡았지만 어차피 라벌이기 때문에 리코셰랑 지성석궁은 제거 안 돼도 돼. 자, 그리고 이제 남은 벌룬 라벌 넣어주고 렐름이도 넣어주고 미니언도 만렙을 찍어놨네. 역시 라벌은 벌룬 레벨 올리면은 당연히 라벌 미니언 레벨 올려야지, 정리윤이. 그리고 아이스 두 개 남아있기 때문에 이 싱글이 멀티였든 뭐 상관없죠? 올려주면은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이것도 완파하는 시간이 상당히 빠릅니다. 조금 늦어졌지만 그래도 상대방보단 빠르기 때문에 사공사완 완파 개수 동점 퍼센트 동점, 하지만 시간으로 앞서 나가는 나비입니다. 나비 마지막 공격 투해 호그 조합입니다. 야, 호그 레벨 올라갔다고 또 클라우스 쓰는 거 보소. 그러면 호그 인형인가? 아, 신속? 에이, 라인을 맞춰줘야지. 호그 호그 인형으로 맞춰줘야지. 자, 싱글 임페 두 개고요. 자, 분노 투명 해골 써가지고 클랜성하고 모놀리스 잡습니다. 나비는 이제 시간이, 공격 시간이 워낙 짧아서 여기서 삼 분 꽉꽉 채워서 완파해도 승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클랜성 모놀리스 날라갔고 해골이 홀을 깨웠네요. 바바리안 넣어서 내전탑 끄집어내고 화염 투척기 들어갑니다.
가라님 슈퍼채팅 천백 원 감사합니다.
가라님 감사드리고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뭐 화염 투척기로 홀을 잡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고, 이제 바바킹 들어갑니다. 아처퀸 정리하러 가네요. 나중에 이제 어? 뭐야? 바로 워든을 넣는다고? 분노보석으로 갑니다. 그리고 트리라이더 한 마리 세시 쪽에 넣어주면서 또 벽을 뚫는 것 같고, 퀸도 들어갔습니다. 얼음화살. 호그라이더는 워든 뭐 영향을 안 받고 그냥 가겠다라는 생각. 용파트에서 다 조사버리고 호그라이더로 마무리를 짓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자, 점프까지 깔아줬어. 그리고 로얄 챔피언 아까 보셨다시피 신속 마법의 로얄 보석입니다. 자, 바바킹 스킬도 썼고, 화염 투척기는 이제 와서 홀을 때리고 있고. 자, 근데 점프를 깔았는데 바바킹 놈이 바깥쪽으로 빠져나가가지고 아처퀸만 안에 있어. 자, 이제 호그라이더를 좀 넣어주고요. 법사도 넣어서 갑니다. 호그라이더를 다 때려 넣는다기보다는 이제 영웅이 지나갈 때 지나가는 구간 구간 바깥쪽에 있는 방타라던가 약간 좀 허약한 방타들한테 넣어주고 있죠. 자, 워든이 죽어서 조금 거시기하네. 이거 분노보석이 계속 발동되고 안되고 차이가 좀 있는데, 자, 투석기 한번 올려주고, 자, 퀸도 죽었습니다. 어? 자, 호그라이더 아직 열일곱 마리나 있긴 해. 자, 호그라이더 조금씩 넣어주고요. 로챔 스킬은 언제 쓸 거야? 체력이 풀피긴 하네. 자, 호그라이더 계속 넣어주고, 자, 이제 드디어 화염 투척기가 홀을 잡아냈습니다. 이거 뭐 스킬 안 써도 완판 하겠네. 이건 뭐 스킬을 써가지고 이게 뭐 좋은지 안 좋은지를 볼 수도 없습니다. 어? 그냥 초반 설계, 중간, 중반 파트까지 너무 좋아서 어, 그냥 스킬은 세레모니 용도로 사용하면서 완파를 들고 옵니다. 자, 오늘 에프씨엘이라는 대회고요. 브이에이 스포츠랑 트라이브 게이밍의 경기입니다. 지금 번개 지진으로 홀 뒤에 있는 독마법타워랑 모놀리스 잡아냈고, 그리고 바바킹을 헤드헌터 넣어서 잡으려고 했는데 잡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더 넣어가지고 슈퍼바바리너로 잡았어요. 그 다음에 골렘 몸빵 대주고 퀸을 넣어줍니다. 오, 치유사 인형 팔 레벨짜리를 장착하고 왔습니다. 바바킹은 자이언트 건틀렛 만렙을 찍어놨고요. 얘 설마 이거 까먹고 가지고 온 건 아니겠지? 바바킹 스킬 써가지고 홀부터 잡고 얼걸도 잡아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리라이더 바로 들어가네요. 해골 마법 하나 써가지고 어그로 끌고 로얄 챔피언과 워든 들어갑니다. 워든 힐책이고 로챔은 오, 신속 만렙을 찍어놨습니다. 로얄 보석으로 가고요. 세시 쪽에 배틀드릴 투입. 사이드라인 정리 잘해주고 있고요. 이제 센터 쪽에 멀티 한번 얼려주고, 반대쪽 분노 마법타워랑 멀티 돌려주고 분노 깔고 여기서 이제 무적 쓰겠구만. 트리라이더 체력들이 좀 깎여 있어서 여기서 힐 체크으로 체력을 채워야 됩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여섯 시 쪽에 트리라이더 한 마리 남긴 거를 넣어가지고 법사까지 어, 투입을 해가지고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결국에는 반대쪽 지금 리코시 대포까지 왔고요.
자, 로챔 스킬 한번 써봐봐. 신속 한번 보자. 어? 한번 써봐봐 빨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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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썼어, 썼어. 자, 공속 개빨라져가지고 지금 어, 로챔 잡았고요. 자, 미친듯이 지금 날뛰고 있습니다. 자, 석궁까지 가가지고 정리. 계속 투명되고 있죠 지금. 자, 이제 신속은 끝났습니다. 끝나고 보니까 방타가 이제 하나밖에 없죠. 아, 두 개 있네, 두 개. 요거 완파. 자, 이번 판도 올완파 무조건 나올 것 같고 시간 싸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영장비가 딱히 눈에 안 띈다라고 말씀하신 분, 네, 답변을 드리자면 이 공격으로 인해서 이 공격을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자면 방금 신속이든 호구인형이든 추적방패였든 다 완파는 났겠죠? 브이에이 네 번째 공격 발트라 슈바 조합입니다. 근데 이거는 투명이 네 개 있는 걸로 봤을 때 슈법을 하려나? 자, 여섯 시 쪽에 슈퍼벌룬 넣어서 검콩 체크하고 어, 슈법 하네요. 슈법. 모노리스 날라갔고, 어이구! 자, 아처들이 좀 튕겨져 나갔지만 슈퍼법산 아직 있습니다. 홀 잡았고 왼쪽에 대공포, 아! 하나 잡아줬으면 좋았을 텐데. 자, 그리고 열두 시 쪽으로 <laughs> 아, 발트라 다 때려놓고요. 로얄 챔피언도 넣어서 갑니다. 그리고 세 시 쪽에 아처퀸 골렘 몸빵, 아홉 시 쪽에 바바킹 넣었다는 거는 여러분들 이거는 그냥 일 분 만에 완파하겠다는 거야. 같이 가는 게 아니고 따로따로 가서 너네들끼리 각자 각개격파해라. 가운데서 만나자 우리. 어? 빠르게 만나자. 약속 시간을 잡고 약속 시간을 정하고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어. 각기 다르게 각자의 위치에서 역할들을 해주고 있습니다. 야, 진짜 이거 금방 끝나겠는데? 근데 지금 하필 또 클랜성에서 슈퍼 드래곤 나왔어. 근데 로얄 챔피언을 넣어줬기 때문에 정리 가능하고, 로얄 챔피언 뭐 이제 장비는 똑같은데 스킬 써버리고, 자 이제 가운데서 만났네요. 어. 결국에는 상봉을 하는 친구들. 일 분 십, 일 분 이십, 일 분 이십이 초 만에 완파. <laughs> 미쳤네 진짜. 트라이브 게이밍 두 번째 공격 일드벌룬입니다. 여섯 시에 슈퍼벌룬으로 대공포 잡고 세 시 쪽에 아처퀸, 그 가운데 쪽에 일드벌룬 다 들어갑니다. 힐책이고요. 아처퀸은 치유사 인형입니다. 확실히 퀸일이 아닌 조합에는 얼음화살 안 쓰고 치유사 인형 많이 쓰네. 자, 여기서 무적 힐책 들어갔고요.
분노 오른쪽에 깔아주고, 지금 보면은 분노를 왼쪽에 하나 깔았다가 오른쪽에 하나 깔았다가 일드를 조정하고 있어. 자, 센터 쪽 날라갔고 한 번 더 쏘면 다 날라가겠구만. 자, 돌풍선이 벽을 열어줬네요. 바바킹도 들어갔고요. 자, 일드 쪽에도 분노 깔아주고 멀티 아처 타워랑, 아, 동시에 못 올렸지만 일드가 체력이 올라갔단 말이죠. 일드도 이번에 용 다 버프 시켜줬어. 드래곤, 슈퍼 드래곤, 인드도 레벨 올라갔지. 일드도 체력 높여줬지. 드래곤 좋아졌습니다. 자, 바바킹 스킬 써서 벽 다 뚫어냈고, 로얄 챔피언은 뭐 추적 방패랑 로얄 보석입니다. 이미 센터 쪽이 다 날아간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몇 초 남기고 완파를 하느냐 그것만 보면 되는데, 자, 바바킹이 또 아처퀸 잡아주겠죠? 독마법 깔아주고 느릿느릿하게 만들어주고, 힐러 소환하고 멀티 아처 타워 잡고, 로챔 스킬 안 쓰니 마지막에 네 개 남았을 때 쓰면 되겠다. 저장고까지 잡고 쓰면 되겠다. 지금 써가지고 방타, 아니, 건물 네 개 잡고 헤드헌터가 저장고 정리하면서 완파 들고 옵니다.